메타버스 시장이 얼마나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지 아시나요? 글로벌 메타버스 시장이 2022년 2,346달러에서 2027년 무려 3조 4,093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해요. 이는 연평균 77%의 엄청난 성장률이에요. 그리고 바로 이 메타버스 혁명의 중심에 샌드박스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셨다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되실 겁니다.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드리고자, 오른쪽에는 제가 어렵게 준비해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암호화폐 투자는 단순한 차트 분석만으로는 시장의 본질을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시장의 큰 흐름은 세력이라 불리는 거대 자본의 움직임에 크게 좌우됩니다. 샌드박스 코인 역시 국내 소규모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막대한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이러한 시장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성공 투자의 핵심입니다. 이 전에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공유하여 많은 분들이 실질적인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현재 샌드박스 코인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 즉, 펌핑을 준비하는 매우 중요한 시점에 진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면밀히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가격대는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을 지닌 투자자분들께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샌드박스 코인 홀더분들이 단순 본전 회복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진심으로 바라며 이 귀한 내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연락 주시면 해당 내용에 대해 세력들의 구체적인 목표가 매수 및 매도 구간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불확실한 차트에 불안해 하거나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단 5초만 투자하여 화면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 주시면 해당 내용을 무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